자, 일단 칠월 십오일 오늘 모닝브리핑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비트코인이 밤사이 어떤 움직임이 나왔는지 이게 가장 뭐 궁금하기도 하고 뭐 많은 분들이 그럴 건데, 일단 제가 보기에는 비트코인 단기적으로 우리가 날봉을 봤을 때 꽤 좋은 상승이 나왔고 <clears throat> 더군다나 all-time high까지 갱신을 하면서 결국에 이 위쪽에 쌓여있는 물량들은 많이 없었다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도 보면은 굉장히 강하게 밀어 올리는 모습이었고 <clears throat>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는 이 위를 봤을 때 사실 뭐가 없기 때문에 참고할 만한 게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보통 분봉을 좀 많이 참고를 하는데, 일단 이 구간에서는 저는 좀 어쩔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계속해서 올라가면 좋겠지만 <clears throat> 지금 주봉 시가까지도 결국 되돌림이 나왔고, 그럼 이렇게 되면은 한 번은 이런 식으로 내려온다는 이야기인데, 그럼 이 조정이 과연 어디까지냐. 그래서 저는 일단 날봉 기준으로 봤을 때 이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, 여러분. <clears throat> 백십일 케이 정도? 이 구간까지는 사실 내려왔다가 가는 게 정말 이쁜 모습이기는 해요. 여기까지 내려오고 여기서 좀 횡보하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. 그래서 이게 비트코인 dominance도 보면은 어쨌든 저는 계속해서 상승이 이루어진다고 했을 때 음? 당연히 이런 식으로 올라가긴 하겠지만 어? 저는 한 번 더 내려가는 그 그림이 아무래도 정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당장 비트코인 dominance가 올라가는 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진짜 여기서 한 번 더 고점을 돌파하게 된다면은 이 전고점 정도는 충분히 넘었다가 여기서부터는 이더리움이랑 알트코인이랑 저는 응? 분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렇기 때문에 현재 모닝 브리핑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좀 드리자면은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무리하게 롱 포지션 매매를 안 하는 게 좋아요. 지금 당장은. 왜냐하면은 우리는 어쨌든 단기 매매를 하는 사람들이고, 우리가 이런 존 이 밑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었더라면은 정말 좋은 매수가이기 때문에 여기서 사실 익절을 고민을 해야 되는 자리, 우리가 신규로 진입할 자리는 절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내려왔을 때 최소한 저는 백십오 케이 정도는 내려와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래서 일단 이 고점, <clears throat> 이 전고점이 돌파가 되면서 어쨌든 저항이었던 자리가 저는 이제는 지지로 작용이 될 만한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오늘도 대응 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, 그래서 이제 곧 라이브 매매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